사순절 말씀 묵상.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8절 말씀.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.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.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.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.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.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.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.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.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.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. 오늘은 성회 수요일이고 사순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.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은 사도 요한이 역사적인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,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은 자신을 구원할 메시아를 찾고 있습니다. 그러나 죄의 어둠 속에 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를 알지 못합니다.
사순절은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묵상하는 절기입니다. 태초에 계신 말씀을 우리가 알지 못했지만 그 말씀과 함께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 안에 거하셨습니다. 하지만 어둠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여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하는 말씀입니다. 말씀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. 생명은 빛입니다. 빛이 들어오면 어두움은 물러가게 됩니다. 전쟁과 코로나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이 생명의 빛 되신 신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와 치유되고 회복되는 사순절이 되기를 기도합니다.